만능 맛가루 하나면 5분 안에 뚝딱 만드는 초간단 콩나물국. 육수 없이도 국물 요리 쉽고 맛있게 끓이는 특급 비법 만능 맛가루. 재료부터 살펴볼까요? 만능 맛가루, 콩나물, 두부, 청양고추, 대파, 소금, 다진 마늘, 물. 재료 준비 끝!
자, 시원한 콩나물국. 참 근데 맛있게 끓이는 건 쉽지가 않아요, 그죠?
네, 맞아요.
예.
저는 콩나물국 끓일 때 맹물에 끓이던지 아니면 북어 육수를 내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솔직히 육수를 내든 안 내든 맛을 늘 똑같아요. <laughs> 맛이 없어요. 그래서 콩나물국을 못 끓이겠어요. 솔직한 얘기로.
정말 콩나물국이야말로 정말 아무것도 안 들어가잖아요. 거의.
네.
그래서 만들기가 정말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은 천연 맛가루 요거 하나만 있으면 5분도 안 돼서 끓일 수 있어요.
예.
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물 8컵이에요. 물 8컵을 넣고요. 콩나물은 400g. 그냥 찬물부터 넣어주셔도 돼요.
아, 찬물에서?
지금 하는 걸 몇 인분 기준으로 보면 될까요?
4인분? 4인분. 네.
4인분 정도.
뚜껑 닫아주세요.
찬물에서 콩나물 넣고 뚜껑 닫고.
네. 만약에 끓는 물 속에 얘가 들어갔어? 그러면 뚜껑을 열고.
아, 네.
그래서 얘는 끓으라고 그냥 놔두시고요.
네.
여기다 넣는 거를 제가 한번 썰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초스피드 콩나물국이 탄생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건 두부예요.
네.
두부.
아, 두부가 콩나물국에 두부가 들어가나요?
두부 콩나물국에.
네. 이거는 저희 집만의 비법이에요. 이렇게 썰을 때에도 이렇게 손가락 굵기 모양.
네.
아, 저 콩나물국 끓일 때 두부 한 번도 안 넣어봤거든요.
보이세요? 요 정도로.
칼칼한 국물 맛을 살려줄 대파와 청양고추까지 어슷 썰게 하면 콩나물국에 들어갈 재료 손질 완료!
자, 지금 냄비 속에서요, 콩나물이 난리가 났어요. 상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안 끓었을 때 열으면 비린내요. 콩이 안 익었을 때.
아, 지금부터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끓어서 충분히 익었으니까요. 뚜껑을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지금부터는 뚜껑을 그냥 열고 끓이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오늘의 주인공 맛가루.
맛가루, 맛가루.
맛가루.
몇 숟갈?
일단 한 큰술 넣었어요.
네.
예.
한 큰술 더 넣을게요.
예.
이건 어디까지나 기호예요.
네.
네.
맛을 보면서 간을 맞추면 되는 거죠, 선생님?
아이, 그럼요.
네.
여기다 한꺼번에 다 넣어주세요.
오.
두부 편안하게, 청양고추, 대파가루.
파.
아,
먼저 나중할 거 없이 그냥 손잡고 다 넣어도 돼요.
아, 끓은 다음에 바로 넣으니까 후루룩 끓이실 것 같으다.
네. 그리고 그냥 가볍게 끓여주시는데요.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
어?
다진 마늘?
두 큰술.
네.
네.
마늘.
그 다음에 이제 소금으로만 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요, 제가 콩나물국을 끓이면서 더 팁을 드리자면 여기에다가 무를 넣어도 좋고요, 된장 넣어도 좋고요, 고추장 넣어도 좋고요, 다 돼.
그럼 또 완전히 다른 또 느낌의 또 국이나 찌개가 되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아니, 이렇게 지금 말씀 이렇게 다 들어보니까 저 맛가루를 사용하면 안 되는 요리를 꼽는 게 더 빠르겠어요. 왜 웬만한 요리에는 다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지.
네.
예.
정말 천하무적 만능이에요.
맛가루 하나로 콩나물국 5분 만에 완성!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콩나물국이 다 끓었거든요.
네.
제가 그러면 국대접에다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맛가루에는 다른 양념 하나도 안 넣었는데. 예, 예.
그러니까 저게
그렇게 저것만 가지고 콩나물국을 끓여낼 수 있다는 게, 저도 놀라워요.
진짜 이게 맛이 정말 어떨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그죠?
제가 보면요, 저 안 먹어봐도 압니다.
네.
거의 화학조미료 맛이 비슷하게 날 거예요.
난다 이거예요?
예.
아.
그만큼 그 맛이 강렬할 것 같아요.
맛있는 맛이 난다 얘기죠.
예.
아니, 사실,
맛있는 맛이 그냥 다 녹아 있는 거니까.
일단 무엇보다 육수를 우려내지 않아도 되는 게 너무 간편한 것 같아요.
예,
네.
사전에요.
뭐 다 또 천연 양념이고.
만능 맛가루 하나면 국, 찌개 요리 문제없다. 만능 맛가루만 넣어 진하고 깊은 국물 맛을 살린 초간단 순두부찌개 비법. 재료부터 만나볼까요? 만능 맛가루, 순두부, 양파, 대파, 달걀, 참기름, 물, 천일염, 포도씨유, 고운 고춧가루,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재료 준비 끝!
자, 이제부터 제가 맛있는 순두부찌개를 끓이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렇게 커다란 이런 4인용 정도의 냄비를 준비해 주시는데 물 한 컵 반 그냥 넣어주세요.
물 한 컵. 물이 조금 들어가네요.
오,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제가 맛가루를
얼마나 들어가는지 궁금하네.
네, 궁금해요.
이게
예.
네.
중요하잖아요.
아, 아우, 야박해.
깎아서.
확 깎았어.
하나,
아, 다른 재료를 넣기 전에 맛가루를 먼저
네.
두 개.
넣네요.
네, 두 개.
예.
어.
네, 이거를 왜 먼저 집어넣느냐면요. 우리가 순두부 같은 거를 넣고 맛가루 넣고 뒤집으면 다 산산조각이 나요.
그렇죠.
정말 그야말로 콩가루 집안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오, 네.
그래서 여기다 먼저 두 개를 넣어주시고요.
아.
그래서 얘를 끓게끔 뚜껑을 닫아주세요.
아, 그러면 국물도 좀 우러나고 얘가 퍼지겠네요.
아, 우러러 그러네. 이게 그러니까 육수 우리는 그 시간을 없애면서 이제 그냥 육수화 시키는 거죠, 그죠?
네네.
네, 여기 끓어서
네.
사실 끓은 다음에 넣으면 더 좋잖아요.
오르면
네.
네.
여기에다가 이제 그 순두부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별 양념은 저는 사용을 안 하고요.
네.
딱 요 채소는 요 두 가지만 집어넣을 거예요.
네.
양파 100g을 잘게 채 썰어 준비하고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
요 맛가루가 들어간 걸 한번 끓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집어넣는 게 뭐냐면 순두부.
아, 이제 순두부가 들어가.
이렇게 잘라서.
네. 쪽 짜서 넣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하기는 저 안에 멸치, 새우, 홍합, 해물이 다 들어갔으니까.
그래. 무가루. 아니 네. 난 정말 네네.
버섯도 들어가고.
저 맛가루가 이제 어떤 역할을 해줄지 그게 이제
네네.
진짜 궁금하다.
핵심이에요.
천연 재료를 말려서 만든 맛가루는 이 말리는 과정에서 영양소가 2배에서 한 5배 정도 농축이 됩니다. 그리고 또 대부분 이 말린 것들은 햇빛에 말리기 때문에 말리는 과정에서 비타민 D도 새롭게 생성이 돼요.
네.
그래서 현대인들이 비타민 D 부족증도 많은데 이런 것들이 맛가루를 통해서 채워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천연 맛가루를 요리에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시게 되면 가장자리 이렇게 약간 붙어 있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얘가 이제 끓으면 물이 어느 정도 올라올 거예요.
아, 저걸 못 참고 물을 갖다가 더 넣었으니 항상 훌러덩해졌죠.
보통 순두부찌개 할 때 그 빨갛게 올라오는 양념 무엇으로 했어요?
고춧가루.
고추기름으로.
보통 고춧가루나 고추기름을 넣고 많이 하는데요.
네.
오늘 이거 역시 배우셔서 보관하셨다가 얼큰한 찌개 끓일 때 다 넣으시면 되는데요.
예.
너무 좋다.
그냥 여기다가 포도씨유를 반 컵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생강, 다진 생강.
네.
아, 생강이 들어가나요?
네. 근데 이게 기름이 뜨거웠을 때 들어가게 되면 들어가자마자 생강이 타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이렇게 넣어주세요. 어느 정도 따끈하다고 했을 때 다진 생강을 넣어주시는데요.
네.
다진 생강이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진익이지 않았죠?
네.
진익이게 되면 무엇이 나와요? 생강즙이 나오거든요. 생강즙이 나오는 거는 양념 다지기 맛이 좋지가 않아요.
네.
네, 네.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생강에 기름이 온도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기포가 조금씩 올라올 거예요.
네.
그때 이제 저어서 이렇게 해주시는데요. 여기 올라오기 시작하죠.
네.
네.
근데 이때 너무 많이 볶아주시면 안 돼요. 요 정도로.
네.
네.
센 불에 바로 볶으면 쉽게 탈 수 있으니 팬이 달궈지기 전에 다진 생강을 넣어 서서히 볶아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생강이 올라오면서 향도 이렇게 올라와요. 그때 넣어주시는 게 뭐냐면 다진 마늘이 반 컵이에요.
오, 많이 들어간다.
많이 만들죠?
네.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약간 이제 마늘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수조 안에서 보이시나요?
네, 네, 보여요.
그러니까 노릇하게 갈변이 될 때까지 가면은 너무 진도가 나간 거고요. 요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그냥 불을 꺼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에 고추장용 고춧가루가 4분의 3컵.
아, 고춧가루.
가는 고추요.
네.
아, 고추기름 내는 거하고 조금 다른데 굉장히 예, 맛깔스럽겠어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타면 쓴맛이 나고요.
네.
맛이 없어요.
네.
네.
마늘, 생강, 고춧가루 모두 그 천연의 재료잖아요. 다른 음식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매운 찌개나 국을 끓일 때 넣으면 돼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국찌개 매운 것을 하고 싶어 그러면 마법의 가루와 마법의 고추 볶은 요것만 있으면요, 깨끗하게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것 같아요.
아, 너무
예.
네.
좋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요 양념 다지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나, 신나.
하나, 두 개,
두 개.
세 개.
제 스타일이에요.
이따 한번 맛을 보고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양파 송송 썰은 거.
아니, 저는 순두부찌개 끓일 때마다 사실 그 맛을 못 내가지고 순두부찌개용
네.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요.
양념이 마트에 팔아요.
맞아요,
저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그거 샀어요.
마트에서.
결국엔 그거를 한 봉 사가지고 늘 쉽게 금방 끓이거든요.
사게 돼요.
근데 사실 오늘 보니까 그 맛가루하고 양념만 있으면 그냥 그거 양념장 하는 것보다 더 쉽게 금방 끓이네요.
네. 맞아요.
라면 끓이는 것처럼.
소금 간은 자기 기호에 따라서 몸에 좋은 토판염 그런 걸 넣어주시는데요.
네.
소금도 이렇게 군데군데 넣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우, 저거 맛있겠다, 진짜.
아, 정말 비주얼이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넣는 게 뭐냐면 달걀
달걀 달걀이 마지막에 꼭 들어가줘야죠.
꼭 넣어야 돼. 맞아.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 넣는 게 뭐냐면 송송 썬 파.
네.
마지막으로 송송 썬 대파를 순두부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만능 맛가루를 넣어 깊고 진한 국물 맛이 살아있는 초간편 순두부찌개가 완성됩니다.
너무 빨리 끝났어.
네.
아니, 순식간에 끝났어요. 순식간에 이렇게 순두부찌개가 완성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천연 맛가루로 맛을 낸 순두부찌개와 시원한 콩나물국이 완성이 됐는데요. 요게 바로 오늘 제가 입이 닳도록 설명드린 천연 맛가루 양념입니다.
오!
네.
만능 맛가루만으로 시원한 국물 맛을 살린 초간단 콩나물국. 만능 맛가루로 깊고 진한 맛을 낸 부드러운 순두부찌개까지 간편하게 완성. 그 놀라운 맛이 지금 공개됩니다.
맛이 어떨까?
반하셨네. 반하셨어. 반하셨어.
아우, 좋은가 보다.
밥 먹어야 돼요. <laughs> 밥 먹어야 돼요.
아니 진짜 맛있는 게 박찬영 선생님 고개가 한번 팍 꺾이더라고요. 얼마나 맛있으면.
저기 맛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가 큰 거예요, 지금.
네네네.
오징어, 조개, 해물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어요. 그래요? 이 안에 풍부한 해물서부터 정말 아까 그 가루 쓸 때 표고도 쓰고 다양하게 묵가루까지 쓰셨죠. 입안에서 너무나 그윽하게 너무나 깊은 맛이 확 퍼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